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 말씀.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네. 에, 바울은 하나님이 특별하게 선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러나 바울도 처음에는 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데 제일 앞장을 쓴 사람이요. 또 박해를 위하여 더 큰 박해를 위하여 가는 도중에 주님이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회개시켜서 큰 일꾼으로 어, 삼은 어, 것이 바울입니다. 우리는 다 과거에는 주님을 배반하고 오히려 주님을 대적하며 산 우리입니다. 항상 우리의 과거를 생각을 해야 돼. 그러나 주의 은혜로 인해서 이제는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복음의 일꾼으로 세워 그 복음의 일꾼으로 산 것이 나중에 온전하게 되도록, 온전하게 되도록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후부터는 전적으로 박해하는 자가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전부를 다 기울이고 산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에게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이런 어, 도리를 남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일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시요, 원본이요. 그는 예수님의 이 은혜를 받아서 복음운동한 여러 종들 중에서도 특별히 요 바울은 어, 하나님이 어, 이방인의 구원을 전적으로 다 맡도록 해서 그 당시 이방인의 이 구원은 그 전국 온 세계를 다 다녀야 되는데 그 일에는 수많은 어려움과 박해와 거기는 보통 사람을 갈 수 없는 그런 길을 하나님이 바울에게 그런 은혜를 주은 겁니다.
그런 성령의 감동의 은혜를 줘놓고 이제 바울에게 너는 이방인을 위한 이 구원운동에 그 일을 몫으로 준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에 가서 그 복음을 전하는 일을 세 차례 했습니다. 세 차례. 세 번이나 예루살렘에서 출발해서 안디옥 교회를 거기에 거점을 두고 거기서 이제는 출발을 합니다. 출발을 하는데 그 출발해서 한 번 갔다 오는 그 일에 몇 년을 걸려서 갔다 옵니다. 많은 교회를 다니고 많은 이방인을 전하고 많은 고난과 많은 어려움과 많은 위험과 그런 속에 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와서 또, 또 몇 년 동안 또 다시 이 차로 출발해서 몇 년 동안 또 그래야 합니다. 또 마지막 삼 차로 또 가서 또 몇 년 동안 합니다. 그래서 삼 차를 이 예, 이방의 이 나라에 다 복음을 전하는 십 년 동안 그 일을 했습니다. 이제 십 년을 다 세 번째 마지막 이제는 삼 차 여행을 다 마치고 선교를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에 보고하러 갑니다. 예루살렘의 많은 장로들에게 그들에게 이제는 어, 사도들에게 보고하러 가는 그 일에 있어서 오늘 이 자리입니다. 요 오늘 성경의 요 자리가 세 번째 선교여행을 마치고 이제는 예루살렘에 보고하러 가는 직전입니다. 근데 이번엔 좀 다르게 자기가 느끼기로 복음을 하면서 이거는 이번이 마지막이다. 이제는 너는 선교 이 하는 일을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너가 이제는 보고하러 예루살렘에 가면 그것으로 너의 할 일은 거기서 이제는 어, 더 이상 선교를 못한다. 전도를 못한다. 이래가지고 깨달아서 마지막 어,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모아놓 불러서 거기에 오게 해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겁니다. 다시는 이제 너희들을 못 본다. 내가 몇 차례나 선교를 해서 너희들이 갈 때마다 올 때마다 에베소 교회 너희를 들러서 보고 보고 했지만은 이제는 너희 얼굴을 이제는 보지는 못한다. 내가 이제 가면 이제 다시는 못 온다. 그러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는 어, 나는 어, 이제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예루살렘에서 또 거기서 언제 끝이 날지를 모르지만은 분명히 이것이 마지막인 것은 안다. 더 이상 나는 복음 운동을 하나님이 이제는 마치도록 한다 하는 것을 여기에 말씀하십니다. 그제 이십삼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일 차, 이 차 그 선교 그 전도일을 할 때에 삼 차 동안 할 동안 내게 성령이 나를 증거해서 성령이 내게 증거해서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니 이제는 마지막 보고하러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이 나를 기다리고 환난이 나를 기다려서 이제 거기서 나는 죽게 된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나의 달려갈 길과 나의 달려갈 길이 이제는 다 끝까지 마지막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이제는 마칩니다. 복음 증거는 마칩니다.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제는 가면 어, 그 목숨을 잃게 되는 건일을 앞두고 크게 가지, 예루살렘에 가지 않으면 죽지는 않습니다. 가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어, 마지막 이 설교를 하고 어, 마지막 기도하면서 그들하고 이제, 이제 이별을 작별을 합니다. 그때 울고 어, 그렇게 했다 하는 것을 요 밑에까지 삼십팔 절까지 쭉 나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에, 한 군데 둘른 곳이 에, 가이사랴라는 곳인데 거기에 가서 전도자의 빌립의 집에서 잠시 쉽니다. 거기서 중간에 이제 정착지에서 쉬고 있는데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와서 바울의 띠를 하나 취해가지고 손발을 묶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울이 당신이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이렇게 결박을 당해서 죽게 된다. 그러니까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가지 마시라 권고를 합니다. 가면 죽으니까 가지 마시라. 그럴 때 그 바울이 내가 가지 않을 수가 없다. 나는 이미 죽기를 각오했다. 복음을 전하다가 죽기를 각오한 사람인데 아무리 권유해도 나는 가지 않을 수가 없다. 이제 관제의 부음을 받을 때가 됐다. 주님이 나를 이렇게 지금 어, 가라고 하신다. 그래 더 이상 권유를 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맡겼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예루살렘에 가게 됩니다. 그 예루살렘에 가니까 보고를 마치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그 유대인들에게 결박을 당합니다. 이단의 괴수라. 저놈은 이단의 괴수라. 악한 것을 전한다. 이 성전을 더럽힌다. 저놈을 죽여야 된다. 이래가지고 벌떼처럼 달라들어가지고 이 바울을 영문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죽이려고 막 때리고 있는데 죽일, 죽기 직전인데 그때 그 소식을 천부장이 그 소식을 듣고 군대를 동원해서 큰 소동이 났으니까 일단은 어, 소란을 중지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은 어, 중지를 시켰습니다. 중단을 다 시켰다. 중단시키고 왜 이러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성전을 더럽히고 아주 어, 이런 어, 우리 종교를 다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는 이단이다. 이건 죽여야 된다. 그러면 재판을 받아보자. 그래가지고 너희들이 할 말해라, 너희 할 말해라. 이래가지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럴 때 이 천부장이 안 되겠다 하니까 벨릭스라는 총독에게 보냅니다. 바울을. 총독에게 보내서 거기서 다 증거해도 아무리 봐도 벨릭스가 총독이 봐도 이 바울에게는 잘못이 없는 겁니다. 순전히 저들끼리 종교 문제지. 뭐, 어, 이 모든 로마의 통치법에 그들에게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총독인 어, 베스도 총독이 부임을 했는데 그도 봐도 아무래도 이게는 어, 바울의 잘못이 없다 그 말. 그럴 때 이제 그 다음에 아그립바 왕이, 왕이 재판을 하게 됐습니다. 왕이 봐도 아무래도 이거는 어, 재판에 할 것이 없다. 잘못한 게 없다. 그렇지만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여기서 죄 없다고 해도 너희들은 나를 풀어주지 않을 거니까 나는 황제에게, 로마 황제에게 나는 상소하노라 그랬다. 로마 황제에 가서 거기서 내 죄를 재판하도록 해달라. 이 바울은 로마 시민권이 있기 때문에 그걸 거부를 못합니다. 시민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야만 그 재판을 상소하는 대로 어, 로, 로마 황제한테 가서 가이사한테 가서 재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그립바 왕이 아무래도 죄가 없지만은 풀어줘야 될 것인데 저가 로마에 가서 황제에게 상소를 했으니까 그것 때문에 로마 황제에게 로마에게 보낼 수밖에 없다. 만약에 그걸 상소를 안 했으면 이 자리에서 석방인데 그랬다 그러면. 자, 왜 로마의 황제에게 상소를 했습니까? 자기의 자유의 몸이 되려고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상소해서 내가 죄 없다는 것을 이 황제한테 말해서 나는 죄 없다 하고 석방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왜 그랬는고 하니 이 바울이 여기에 결박을 당한 중에 주님이 현몽하셔서 너가 이처럼 박해를 여기서 받는데 예루살렘에서 박해받는 것을 끝까지 너가 이긴 것처럼 이렇게 로마에 가서 전해라 그랬다. 로마에 가서 전해라. 그것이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주의 뜻을 따라서 그래서 로마에 가서 내가 재판하겠다 그랬다. 그러면 로마에 갈 수가 있다. 그 재판장은 복음을 전하는 자리요. 내 죄 없는 것을 어, 증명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갔다. 그거 가면 죽게 됩니다. 뭐 죄가 있든 없든 결국은 거기서 복음을 또 전할 것이고 죄가 없대도 나중에 복음을 전하다가 또 죽게 됩니다. 일어나거나 죽는 것은 맞지만 복음을 전하는 그 목적에는 오히려 로마의 재판을 받으러 간다면 그들의 호송을 받으면서 로마까지 가서 황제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으니까 그게 얼마나 큰 어, 좋은 기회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위해서 이 황제에게 상소를 한 겁니다. 그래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하고 거기서 죄가 없으니까 풀려나니까 또 거기서 복음을 전하고 거기서 복음을 전하다가 나중에 다른 황제들의 이 모든 이런 정치적인 문제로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바로 다 죽이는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회심하고 난 이후에, 즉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믿은 이후에는 자기가 복음을 믿는 그 일에 주력을 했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주력을 했습니다. 자기가 믿어야 전하죠. 믿음이 충만했을 때 그 믿음을 하나도 간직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다 전했습니다. 끄리낌 없이 다 전했다 그랬습니다. 끄리낌 없이 다 전했다.
자, 이것이 어, 복음의 운동의 자세입니다. 자, 여기 나의 달려갈 길과 달려갈 길과 다름질이라, 복음의 다름질이라 하면 이 복음 운동을 가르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은혜 받은 것을 내가 믿음으로 내가 충만하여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제 주의 뜻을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달려가는 것이요. 이 달려갈 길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증거했느냐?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내 생명이 귀해서 이 복음 운동하는데 핍박이 오고 여러 가지 방해가 오고 이런 환난이 오면 이 복음 운동은 다 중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고통이 되고 너무 두려우니까 매를 때린다 그러고 결박을 한다 그러고 거기서 돌로 치려고 달라들 때 누가 그 복음 운동을 전하겠습니까? 거기 없을 때는 잘 전하다가 거기 있으면 전하지를 못합니다. 그 제일 어려운 것이 이런 핍박의 환난이 올 때는 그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큰 화를 당하거나 죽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누가 화를 당하면서까지도, 누가 그게 죽임을 받으면서까지도 이 복음 운동을 계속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걸 계속하는 것을 충성이라 그럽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인내라 그럽니다. 참는다 그럽니다. 환난이 와도, 즉 핍박이 와도 전부를 다 들여서 복음 운동을 계속하는 것을 어, 충성이라, 인내라, 참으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복음 운동하는데 핍박이 오면 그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이 죽도록 충성하는 것이요. 그럴 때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 그럴 때 주님이 칭찬한다. 자, 칭찬이라는 것은 잘했다고 할 때 칭찬합니다. 참 잘했다. 이 칭찬, 그 잘해야 되는데 잘한 것이 어떻게 잘한 겁니까? 환난이 없고 핍박이 없을 때 내가 복음을 전하는 거, 그 잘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안 하는 것보다 잘한 겁니다. 그러나 받은 은혜가 그렇게 많은데 복음 전하는 것이 그렇게 큰 주님 칭찬받을 일은 아닙니다. 마땅히 해야 될 일 아닙니까? 마땅히. 자, 마땅히 해야 될 일과 칭찬을 받을 일은 분명히 다릅니다. 네가 기본군을 받았는데 너무 감사하니까 마땅하게 너는 복음을 전해야지. 너는 빚어졌으니까 빚을 갚아야지. 마땅한 일이야. 그러나 상을 줄 만큼 칭찬할 만큼 되려면 그런 박해가 오고 그런 핍박이 온데도 불구하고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했던 그때는 마땅히 할 일은 한 수준을 넘어서 너무 기쁘고 그것이 주님에게 칭찬받을 만하고 상받을 만하다 그러면 그래서 상을 주는 겁니다. 상을 주는. 그 상이라는 것은 잘했다고 했을 때 주는 것이요. 칭찬과 상은 하나입니다. 잘했다, 잘했다. 그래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랬다. 충성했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작은 것에 충성했으니 큰 것으로 너에게 맡기겠다. 큰 것이 뭡니까? 상 아닙니까? 칭찬하고 상을 줍니다. 우리 모든 믿음 생활, 복음 생활이 칭찬받을 만한, 상을 받을 만한 그런 복음 운동인지 그냥 어, 칭찬과 상을 받을 정도는 아니고 마땅히 어, 이 은혜를 받았고 기본권을 받았으니 마땅히 해야 돼서 그 정도에서 하는 것인지, 자기가 어려우면 피하고 어려움이 없을 때 복음 전하고 자기 모든 수고나 희생이 너무 극심하면 그를 좀 둘러가서 그런 피하고 복음 전하고, 그것도 복음 전하는 것이요. 그것도 주의 은혜에 수고하는 것이요. 그러나 칭찬받을 일은 아닙니다. 상받을 일은 아닙니다. 상 받는다는 것은 이렇게 핍박이 와도 계속할 때 그때 주님이 기뻐합니다. 그때 주님이 상 주십니다. 그때 주님이 칭찬하십니다. 잘하였도다. 자, 그래서 상이라는 것은 반드시 어, 잘했을 때 주는 겁니다. 잘했을 때. 주님이 기뻐했을 때 주는 겁니다. 주님이 기뻐하여 칭찬하면서 주는 것이 상이요. 자, 바울은 주님이 칭찬할 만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은 주님이 칭찬할 만한 그런 복음 운동을 합니다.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그런 핍박에서 예루살렘 하면 죽는다 해도 나는 복음을, 목숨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나는 복음을 전하리라. 복음을 전하리라. 자, 그래서 이 복음 전하는 이런 충성으로 했을 때 주님이 기뻐하고, 충성으로 했을 때 주님이 칭찬하고, 충성으로 했을 때 주님이 상을 주십니다. 그 상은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운다 그랬습니다. 곧 면류관을 씌운다 그러면 영광의 상, 존귀의 상, 만물 위에 세우는 상, 만물을 발 아래 밟고 그 위에 서는 상.
자, 상도 좋지만은 또 칭찬이 상보다 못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 너는 달려갈 길을 어, 다 달리고 이것은 다름질해라. 이 복음운동은 너희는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충성하라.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다 들여서 복음운동을 해라. 그러지 않으면 마지막 핍박을 받을 때는 핍박을 받을 때는 복음운동을 중단하는 것이 주님에게는 기쁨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동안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십 년 동안 하고 마지막 죽음이 기다리는 그곳에도 아끼지 않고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자, 내가 봐도 그런 어, 복음의 사람은 칭찬할 만하죠. 기뻐할 만하고 상을 줄 만합니다. 근데 자기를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조금 어려움이 있으면 복음운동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는 손해가 있으면 물질 하나 손해, 자기 몸의 수고의 손해, 자기 위신의 이런 손해, 그런 거 있으면 복음운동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삼 차 동안 다니면서 수많은 수고와 여러 가지 희생과 여러 가지 모든 어, 멸시와 이런 걸 다 받으면서 십 년 동안 복음을 전하니까 마지막은 이제는 그렇게 하고 종결하는 것이, 여기에 내가 이제는 달려갈 길을 다 달렸다. 다 달렸다. 자, 우리가 상 받는 어, 이것이 최종 목적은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최종 목적이 돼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 주님이 참 기뻐하신다. 나는 주님이 기뻐하면 그것으로 만족이다. 주님이 기뻐하면 그걸 만족이다. 더 좋은 것은 주님이 그보다 그 뒤에 또 주님이 기뻐해서 내게 칭찬하면 그것으로 만족이다. 근데 거기다가 상까지 또 주시니 자, 그래서 어, 주님이 기뻐하는 그 한 가지를 바라보고 바울은 그 복음 운동의 길에 나머지 회심하고 난 이후로 전부를 다 주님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복음 운동을 했습니다. 자, 우리도 주님을 기쁘시게 그분에게 칭찬받기 위해서, 우리가 상을 얻기 위해서 복음 운동하는 일에 아끼지 아니하고 해라 하는 것이 너는 상을 얻도록 다름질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